안녕하십니까. 완주 로컬푸드 이사장 조한승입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 집단 감염이 확산되어가는 지금 청정 완주를 지키기 위한 다 함께 멈춤 버킷 챌린지, 우리가 실천 가능한 삼 대 약속에 동참해 주십시오. 청정 완주 지키기 연말 삼 대 약속. 첫째, 연말 연시 모임과 행사 취소를 솔선수범하겠습니다. 지역과 공동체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우리 단체는 모든 모임을 취소하고 절약한 비용은 매출 감소로 고통받고 있는 소상공인과 불우이웃을 위해 쓰-, 쓰겠습니다. 둘째, 연말연시 타지역 방문 자제를 솔선수범하겠습니다. 불필요한 이동은 과감히 줄이거나 없애고 서로에게 폐가 될 수 있는 타 지역 방문도 자제하겠습니다. 셋째, 연말연시 방역수칙의 생활화를 솔선수범하겠습니다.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, 손 씻기의 기본 방역수칙은 우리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효과적인 수단입니다. 마스크 상시 착용, 타인과의 접촉 최소화, 외출 후에 반드시 손 세척 등 개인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겠습니다. 나 하나쯤이란 생각은 하지 맙시다. 나로 인해 코로나 바이러스 발달린 바이러스가 되어 천리를 갑니다. 다 함께 멈춤, 마스크, 거리두기 모두 동참해 주세요. 아듀 코로나십구 버킷 챌린지 새맞이 모임 행사 다 함께 멈춤 동참해 주세요.